안녕하십니까, 김대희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muscle chain 그 다음 편으로 IT band, iliotibial band라고 하고요. 우리말로는 장경인대라고 하는 이 IT band의 근육 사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IT band의 근육 사슬 같은 경우는 제가 체외충격파를 시작했을 때 초기부터 매우 강조를 했던 이 부위고요. 특히 제 전문 분야가 척추 분야이기 때문에 척추성 통증, 즉 허리 쪽에 발생하는 이 통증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치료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IT band를 매우 오래 전부터 강조를 해 왔었습니다. 오늘은 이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IT band 설명에 앞서 제가 얼마 전에 겪었던 환자에 대한 일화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이분께서 제 유튜브에 이렇게 답글을 남기셨는데 정말 오랫동안 고생한 것을 해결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답글을 달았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허리 통증이 꽤 오래되셨고요. 6개월 전부터는 이 허리 통증으로 인해서 머리를 감거나 양말을 신거나 하는 이러한 자세들이 매우 고통스러울 정도로 통증이 심해졌었는데요. 이에 대해서 주사치료 그리고 인근 병원에서 총 9차례의 체외충격파 시행을 받았습니다. 이 체외충격파 시행을 받았지만은 증상 호전을 보이지가 않았고요. 이 체외충격파 시행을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체외충격파 시행 부위가 허리, 즉 이 환자분이 아프다고 호소했던 이 부위에 체외충격파를 시행을 했기 때문에 체외충격파의 호전이 미미하게 나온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이 경기도에 사셨기 때문에 제게 1박 2일로 광주에 머무르면서 두 번의 치료를 받으셨는데요. 두 차례 치료 후에 정말 증상이 거의 없어지다시피 할 정도로 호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이분뿐만 아니라 정말 제게 오시는 많은 허리 통증 환자, 이런 분들이 이 IT band의 체외충격파 시행을 받고 많이 호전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환자분들을 보면은 허리 주사를 했을 때 어느 정도 호전을 보이다 이 호전 주기가 짧아지면서 통증이 지속되는 이런 환자분들, 또는 수술을 받았지만은 오히려 더 악화되는 그런 환자분들, 허리에 시술을 받았지만 반응이 없고 통증이 지속되는 이런 환자분들 뿐만 아니라 운동이나 노동을 지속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허리를 움직일 때 또는 쭈그려 앉을 때 통증이 유발되는 이런 많은 환자분들에서 이 IT band가 중요한 치료 포인트가 되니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에 맞춰서 치료를 해보신다면은 정말 많은 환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.
여기서부터 오른쪽 골반까지.
네. 오른쪽 골반까지요.
네.
허벅지 쪽은 안 아파요? 다리 쪽으로는?
네, 허벅지 쪽은 아프진 않고 이제 통증이 오면은 이제 한 번씩 찌릿거리는 발목까지.
네.
음.
근데 그 증상이 있기 시작한 것은 몇 년 됐어요?
네, 좀 오래됐어요.
그러니까 년 단위로 됐어요? 아니면
10년 이상?
10년 이상? 20대 초반부터요?
네네.
그럼 계속 그 주사만 했어요?
네, 그래서 그 주사 맞으면은 또 한 3, 4개월 괜찮고 괜찮고 하니까 그것만 한 번씩 맞으러 다니고 약 처방 받고 그거.
통증 네. 최근 일주일 전에는 심해졌는데 주사를 했는데
네, 전혀, 네, 효과가 없어가지고.
아예 똑같아요? 아니면 좀 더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?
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.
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. 이쪽은 어때요? 왼쪽은?
왼쪽은 괜찮아요.
팔을 딱 숙여보세요. 힘들어요?
통증이 와가지고.
그 쭈그려 앉아보세요. 그건 어때요?
예, 앉을 수는 있어요.
일어나 보세요. 힘들고요. 한번 보면요, 이 혈관이 막 이렇게 많이 만들어졌잖아요.
네, 네.
이게 지금 이 근막이 안 좋단 말이거든요. 안쪽에서 근육이 자꾸 안 좋으면 이제 골반이 땡기고 이쪽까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.
음, 네,
이게 장경인대라고 하는 이렇게 길다란 근육하고 힘줄이 있거든요.
네,
이쪽이 안 좋아지면은 여기 이제 대둔근이라고 해서 엉덩이 쪽에 붙는 큰 근육이 있어요. 이제 이게 연결이 돼요. 그럼 이게 자꾸 안 좋아지면 이제 이쪽이 항상 무겁고 하는데, 주사를 맞으면 이제 이완이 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는 좋은데, 시간이 지나면 그 어느 정도 임계점이 지나면 이제 아예 반응을 안 하고 이 근육은 더 짧아져 버려서 아무 이제 주사에 효과가 없어지는 거예요.
네네. 음. 그래서 항상 여기 그 오른쪽 보면 뭔가 돌덩이가 있는 느낌? 막 무겁고 딱딱하고 통증이 자꾸 오니까.
한번 치료 들어가 보세요. 아플 거예요. 아파요?
네.
혈관이 너무 약해서 이게 치료하면 이게 좀 터질 거거든요.
네,
멍이 좀 들 수 있어요. 보면은 여기서 딱딱해져서 이렇게 지나갈 때 보면은 정상인 소견 아니거든요.
네,
여기도 보면은 딱딱해져 있고요. 여기도 여기 아픈가 보세요. 아파요?
네,
약간 속에서 아픈 느낌이 들어요?
네. 아까보단 좀 통증이 덜한 것 같아요.
네. 좀 쭈그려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. 일어나 보시고. 좀 무서워서 그래요?
아니요. 통증은 조금 좀 덜해요.
아프게 네.
아까 처음에 앉았을 때보다는 일어날 때가 좀 덜한 것 같아요.
통증은 없는데. 네. 다시 한번 해보세요.
좀 편한 느낌이 있어요?
조금, 예.
장경인대를 보시면은 후방으로는 gluteus maximus, 전방으로는 tensor fascia lata의 이 fiber가 만나서 장경인대를 이루고 있는데요. 이 부위에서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A 그리고 B, 이 C 영역이 중요한 치료 타겟이 되겠습니다. 이 후방 쪽을 보면은 gluteus maximus의 이 fiber가 일부는 femur, 즉 대퇴골에 이렇게 부착이 되지만은 또 일부는 IT band, iliotibial band와 bone 부착 없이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걸 자세히 더 보면은 이 A 부위의 fiber가 장경인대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환자에 따라서는 종종 tensor fascia lata의, 즉 iliotibial band의 앞쪽 fiber를 치료해야 되는 경우가 있지만은 대부분의 허리 통증 환자는 이 후방 fiber, gluteus maximus의 이 fiber를 치료를 해줘야 되겠습니다. 치료 시 이 iliotibial band의 반응을 보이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 아랫다리, 이 종아리 쪽에서 비골근, 그리고 장족지 신근, 그리고 전경골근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치료를 시행을 해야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iliotibial band의 muscle chain을 보면은 proximal, 즉 근위부 쪽에서는 gluteus maximus muscle이, 그리고 중간에 iliotibial band가, 하지 쪽으로는 비골근, 장족지 신근과 전경골근으로 연결되는 이 체인을 확인하시고 치료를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설명드렸듯이 이 IT band, iliotibial band 같은 경우는 gluteus maximus, 즉 대둔근으로 연결되는 이 부위가 가장 중요한 치료 포인트가 되겠고요. 이 부위에 치료를 했을 때 통증이 유발되고 호전이 보인다면 반드시 하지 쪽에 peroneus, 즉 비골근과 extensor digitorum longus, 장족지 신근, 경우에 따라서는 anterior tibialis, 전경골근까지 확인을 하시고 치료를 해주신다면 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본 영상에서는 지금 방사형, 즉 radial 타입의 치료만을 말씀드렸는데요. 여기에 호전이 보인다면은 한 두 차례 정도 방사형 치료를 하시고, 세 번째는 집중형 치료를 이용해서 허리 자체와 그리고 gluteus maximus의 femur에, 즉 대퇴골에 이 붙는 부위를 추가적으로 치료를 한다면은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